연습 전에 확인해두지 않으면
리필이라면 많이 있어요.
고맙습니다.
잘 가라.
즐겁게 가자.
작은 힘은 다시 가자.
마지막 그 순간까지!
급양급 특제 오색시예요.
고마워. 자, 고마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을 담아 연주하겠어.
어떠려나?
그러나 지나치지 않게.
다시 가자.
자유롭고 선명하게. 피날레를.
전장에 구호의 손길을!
리필이라면 많이 있어요.
고마워.
뒤는
다시 가자.
고마워.
맡기도록 달려보도록
조심하세요.
작은 힘은 반드시
하겠습니다.
준비라면 되어 있어.
즐겁게 가자.
작은 힘은 반드시 갚겠다.
그러나 지나치지 않게.
잠시 쉬어가는 것 고맙습니다.
그러나 지나치지 않게. 엘레간테.
이런 어떠려나?
고마워.
다시 가자.
마지막 그 순간까지!
그대의 시간이 진심을 담아 연주하겠어. 그러나 지나치지 않게. 이것으로
리필이라면 많이 있어요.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워.
그대의 시간이
고마워. 준비라면 되어 있어. 자유롭고
다시 가자.
잠시 쉬어가는
선명하게. 자유롭고 선명하게.
작은 힘은 반드시 갚겠다.
피날레를.
무사히 구호가 완료되었습니다.